In Korea, we don't say 제가 사기를 당했습니다. We say 좆대. 새 집에서 인사드립니다. 저의 파티 공간으로 활용될 예정입니다. DM 파티 해야겠다 여기서. 네, 이렇게 들어오면 제 방이고, 친구를 지금 <laughs> 갖다 놔야 해서 아무것도 없고, 일단 모처럼 이렇게 베란다가 있는 게 너무 좋아요. 제가 흡연자는 아니지만 빨래도 널 수 있고, 그리고 이렇게 이제 돌으면 사실 그렇게 큰 방은 아니지만 혼자 살기 충분합니다. 자, 여기는 이제 화장실, 화장실과 샤워실. 좀 독특한 건 세면대가 두 개 있죠. 자, 여기 사시는 분과 그리고 여기 사는 저와 둘이서 쉐어합니다. 일단 그렇게까지 이렇게 어렵게 집을 구해놓고서 왜 또 고작 두 달도 안 돼서 이사를 왔느냐. 우선 제가 거기 1000유로에 살고 있었거든요, 그 집을. 와, 근데 1000유로의 가성비는 아니에요. 일단 집에 들어왔을 때 마음이 너무 불편해가지고, 예를 들면 막 온갖 곳에 스티커가 다 붙어있어. 막 이거 하지 마라, 이거 하지 마라, 이거 하지 마라. 물론 쉐어하는 룸이니까 그럴 수 있어요. 이해할 수 있어. 근데 굳이 그걸 스티커를 붙이면서 얘기해야 될 일인가? 진짜 중요한 거 있으면 그냥 톡 보내면 되잖아. 진짜 막 움직일 때마다 신경 쓰이고 막 이거 있고 이거 있고. 웃기고 뭔지 알아요? 그리고 제가 나간다고 하니까 새로운 사람한테 집을 보여주려고 와, 그 스티커 다 떼버렸대? 두 번째로는 옆방의 소음이 진짜 와, 코골이랑 이사를 한 이후로 한 번도 제대로 맘 편하게 잠을 잔 적이 없어 진짜. 어쩜 그러냐. 그리고 집주인이 눈치를 그렇게 줘요 진짜. 그 거실에 보드가 있어요. 그 보드에다가 계속 뭘 DM 이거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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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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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마마마마마마마 이거 하지 마라 저거 하지 마라 이러면 안 된다 저러면 안 된다. 아니 진짜 필요한 거 있으면 와서 얘기하면 되잖아. 나한테 문자든 만나서 얘기할 용기는 없으면서 거기다 그냥 다 적어놓는다니까요. 하물며 난 이미 다 잘 지키고 있어. 근데 왜 나한테 어쨌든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 집은 1000유로를 내고 살 만큼 가성비가 있진 않은 것 같아요. 제가 이 집으로 이사 오는 게 확정된 다음에 기존에 살던 집주인에게 1개월 이상의 notice를 줬어야 했거든요. 근데 이 집 이사는 오는 날짜가 딱 정해져 있었기 때문에 좀 빨리 왔었어야 돼요. 그래서 저한테는 한 달의 여유가 생겨서 한 달의 중복 기간이 생겼기 때문에 저한테는 두 가지 옵션이 있었어요. 첫 번째는 뭐냐면 저 대신에 한 달 동안 지금 이 집에 살 사람을 구하는 것. 그렇게 됐을 때는 한 350유로 정도 손해를 보는데 한화로는 한 50만 원 정도 되네요. 두 번째는 그 전집에 걸어두었던 deposit을 그냥 제가 포기하고 바로 집을 옮기는 것이 있는데, 이렇게 되면 1000유로 정도, 한화로 140유로 정도의 손해를 보게 됩니다. 근데 좀 말도 안 되는 손해잖아요. 140만 원이나 되는 게. 그래서 저는 집주인에게 이렇게 딜을 했어요. 왜냐하면 이 딜이 집주인도 500유로라는 이득이 생기는 거고, 저도 어차피 350유로 손해볼 바에는 그냥 150유로 더 손해보고 더 빨리 옮기는 게 낫겠다라는 판단을 한 거죠. 아니 근데 뭐 맘 같아서는 당연히 만난 자리에서 보증금이랑 키랑 이렇게 교환하는 게 가장 이상적이죠. 근데 이 사람이 그래 줄 것 같지도 않고, 그렇다고 제 주장을 억지로 막 이렇게 밀어붙일 수도 없고, 그래서 저도 막 그렇게 크게 문제 만들고 싶지 않아서 그냥 마음에 내키지 않더라도 알겠다고 하고 이제 키를 먼저 주게 됐습니다. 이게 화근이었어요. 그래도 혹시 몰라서 제가 당일날 집을 정리하면서 나오는 순간, 키를 반납하는 순간까지 영상으로 다 찍어놨거든요.
그리고 1시간, 2시간, 반나절, 하루, 이틀 이렇게 지나도 연락이 없는 거예요. 나는 보증금을 받아야 되는데. 그래서 왓츠앱을 보니까 V자 하나가 있더라고요. 하나. 왓츠앱의 회색 컬러의 V자 하나는 나를 차단했다는 소리거든요. 메시지가 안 간 거예요. 혹시 몰라 전화까지 했는데 웬걸? 네, 차단된 게 맞았어요. 그렇게 3일을 더 기다렸음에도 불구하고 연락이 없어서 결국에는
그 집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돈을 못 받는 것도 당연히 문제죠. 근데 그걸 떠나서 만약에 제가 이 상태에서 돈을 못 받잖아요. 그럼 이 사람은 또 다른 한국인한테 똑같이 할 거 아니야. 그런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라도 제가 어떻게든 받아냅니다. 물론 문을 열어줄 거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없는 척 하겠지. 근데 이제 그러면 진짜 전쟁이지. 지금 차가 있는 걸로 봐서 집에 있어요, 지금. Hello. There?
Not here, no.
Okay. So can I come in?
Yeah, sure. Did you forget some stuff?
No. He didn't get back to my deposit yet.
Oh, you won't be getting your deposit until the end of the month. You don't get your deposit. You decided to leave on the 19th, so you don't get it until the end of the month.
The end this month.
Yes.
But he blocked me.
What do you mean?
As you can see, he blocked me, so he didn't read my message and called anything.
Right.
Really.
Yeah.
But why he never talk anything?
Well, I told him about the fridge. You do realize that I've told him about the fridge and the damage to the fridge. Grass and
So is that 500 euros?
It's not going to cost that much.
Yeah, it's not, right?
Yeah, but no, it won't cost that much. But it will be deducted from your deposit. Aware of that.
Wait, wait, wait. Why he not yet?
Yeah, but you left on the 19th, so you can't demand your deposit whenever you leave because that's your decision.
But it's wait.
You can get your deposit at the end of the month like everyone else.
Yeah, wait, wait, wait. But we had a deal, right? So I talked to him to I will move to the Friday, and he accepted Friday.
Mm-hmm.
It's okay, right?
You can leave on Friday. Yeah.
Thank you. And I don't want to make a fight with you.
No problem.
<laughs> You know, right?
I'm not fighting with you. I'm just trying to be clear. I just want you to be clear.
Everyone, everyone. Yeah.
Like, no one ever withholds people's deposits ever here.
Yeah, me too. Okay.
You'll get your money back.
Okay.
So,
I didn't know that too. I have to wait for until 28 because he didn't tell me, right?
but that's in your contract. Have you read the contract?
But we had a deal, right?
Yeah, but if you read your contract, you would have seen.
Okay.
그리고 딱 그 집을 나서고 10분 만에 집주인한테 연락이 왔어요. 왓츠앱으로. 웃긴 건 위에 글은 아직도 V가 하나요. 저 때는 나를 차단했단 소리예요, 진짜로. 그러더니 바로 다음날 보증금이 들어왔습니다. 제가 생활하면서 그쪽 냉장고에다가 고추장을 살짝 흘린 적이 있는데 그게 하얀색 냉장고다 보니까 살짝 연한 주황색 정도로 이렇게 물이 들었거든요. 그걸로 한 130유로를 차감하더라고요. 더 이상 싸우고 싶지 않아서 그냥 넘어갔는데 제가 화나는 포인트는 그거예요. 일단 집주인은 저를 차단한 게 맞았잖아요. 애초에 나와의 딜이 내가 이사가는 날 보증금을 주겠다 라고 그쪽에서도 오케이 한 거잖아요. 그래 놓고서 그날 잠수를 탄 거예요. 나를 차단하고. 차라리 차단하지 않고 아, 우리의 계약이 이러하니 내가 이날 보증금을 너에게 돌려줄 수 있어, 이렇게 얘기했으면 저는 찾아가지도 않았을 거예요. 근데 이거 정황을 이렇게 두고 보잖아요. 그러면 차단한 상태에서 제가 그 뒤에 조치를 하지 않았으면 과연 저한테 보증금이 들어왔을까요? 알아서 잘 넣어줬을까요? 막상 제가 찾아가니까 바로 연락 오고 그 다음날 바로 보증금을 줬잖아요. 그렇게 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나를 차단했던 행위는 저를 기만한 거죠. 그냥 한번 내가 보증금을 뺏어보겠다 시도해본 거죠. 아무튼 새롭게 이사온 지금 집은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 전에 살던 집이랑 비교하면 사실 고작 몇만 원 차이거든요. 근데 이제 지금 집은 요청하는 것들 다 해주고 집주인과 같이 살지 않고 같이 지내는 housemate들도 좋고 그리고 인프라가 너무 좋아요. 좀 바로 내려가면 대형마트 있고 카페 있고 또 안전하고 너무 너무 좋아요, 여기. 물론 저는 여행을 포기하고 대신 그 돈으로 이 집에 살고 있는 거지만 몰타에 지내는 동안 여행은 많이 다녔으니까 그걸로 만족할게요.